좋아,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. 당신은 플레이어입니다.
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 웃겨.
아, 행복해.
초능력자.
초능력자.
아, 예.
뭐하는 사람이지?
얘가 그 이네요.
오리네? 와, 원격으로 플레이어와 대화하고 죽일 수 있습니다. 야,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, 이거? 이거 개사기인데?
우와.
잠깐만.
멜론 맛있다.
메론이 맛있으시다고요?
네.
그럼 전 이번 판 후냠님 킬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나도 모르게 말을 할 뻔했군. 좋습니다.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희가 그 방송 끝나고 구스구스덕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그러면 딱 진짜 재밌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이게 방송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와, 이 아깝다 싶을 정도의 장면들이 진짜 렉 걸렸다. 이거 뭐야, 뭐 이거. 거위 승리. 뭔 짓 했어?
에, 에, 호냥님
아니.
치얼빈님!
사라졌어?
<laughs>
그랬어요.
<laughs>
진짜 개노잼이다,
아!
치얼빈님, 후냐님
진짜.
오.
아!
잡았죠?
와, 개노잼이다, 진짜.
아!
아, 개노잼이다
아!
감다디,
제가
진짜.
아, 너무 재밌다.
감다디!
너무 재밌어요.
아무것도 안 했는데?
감다디, 감다디!
분명히 킬한다고 말씀드렸죠?
아무것도 안 했는데?
감다디,
야,
아무것도 안 했는데?
감다디! 우!
아무것도 안 했는데?
아, 치얼빈이 감 다 뒤졌다.
감 다 뒤졌다뇨. 감이 제대로 찍힌 건데.
야, 날카로운 예감인데?
오, 감다디!
보라돌이 왔다.
몰라도
보라색 빨리.
보라돌이 원래 있었잖아요.
아, 디스님이 어차피 가지고 계시는구나.
아, 보라.
보라돌이 뚜비.
류이님이다.
잠깐만, 보라돌이가 유희님이구나.
<laughs> 아, 치얼빈이 또 뺏었어!
와, 치얼비님 좀 그렇다. 여러분 보십시오. 이게 치얼비님의 본 모습입니다, 여러분.
실체입니다.
아니, 그렇다라뇨.
실체입니다.
좀 그래.
말이 너무 심하시네.
완전히 나쁘게 묘사한 것보다 더 애매해졌어.
미밍님이다.
들리나요?
미밍님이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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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인님은 잘 들리고요.
미밍입니다.
류인님은 조금 더 소리 키워주실 수 있...
류희님 어딨어요?
보라돌이가 류인님,
맞아.
디스님인데?
겹쳤어.
디스님은 여기 계시고 여기 보라돌이.
류이님 얘기해봐요.
아, 이름이
아, 안 들리나 봐요.
아, 잘
귀여워.
들려요.
들려요.
잘
네,
들려요.
들려요? 아,
들려요.
네,
다행이다. <laughs>
귀여워.
내려오세요.
이름이 보라돌이야.
색깔 바꿔요, 색깔.
최대한 키워드림.
아,